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발고주파뿐만 아니라 어, 고주파를 해야 될 사람, 또 어떨 때는 안 해야 될 사람, 어떤 어, 상황에서 고주파를 해야 되고 안 해야 되는지 주의사항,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고주파는 음, 열을, 심부열을 올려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빨리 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출혈이 있는 사람, 어, 우리가 뭐 조금 어디 상처 나서 출혈이 있는 건 뭐 관계가 없고요. 출혈이 좀 심하게 있는 사람이라든지 수술을 하고 나서 어, 봉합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반드시 실밥을 뺀 다음에 해야 됩니다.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혈관이 확장된다고 그랬죠. 그럼 출혈이 나올 수 있습니다. 속에서. 그래서 고주파는 반드시 출혈이 있는 사람들은 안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조그마한 상처라든지 뭐 칼에 잠깐 조금 베이고 뭐 이런 것들은 관계없고요. 그 다음에 염증이 심하게 올라와 있는 사람, 염, 염증이 처음에는 이렇게 막 부어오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는 그, 거기가 많이 이렇게 열이 발생해 있거든요. 우리 몸에서 어, 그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열을 내고 있는데 거기에 고주파가 들어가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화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염증이 어, 딱 고착돼서 염증이 이제 더 이상 올라오지 않으면은 고주파를 사용해도 되는데, 염증이 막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는 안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우리가 뼈라든지 이런 데 다쳐서 막 이렇게 근육이 막 부어 오르고 있잖아요. 그런 데는 고주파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데는 오히려 냉치료를 해야 돼요. 얼음을 붙여주고 한참 있다가 그걸 굳게 낸 다음에 그 다음에 고주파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열을 치료할, 열로 치료하는 어, 방법과 냉으로 치료하는 방법들, 그 순서를 좀 아셔야 되는데, 어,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주파로 못하는 것은 열을 먼저 식히기 위해서 냉치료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열을 가라앉히고 나서 고주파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고주파가 좋다고 무조건 막 사용하시면 안 되고, 코피 쏟고 있는데 고주파를 하면 안 되죠. 혈액순환이 빨리 되니까 더 많이 쏟게 되겠죠. 수술하고 나서 피가 안 흘려야 되는데 꼬매놨는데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혈관이 확장되면은 뭐 이런 장기 속에서 열이 정말 출혈이 나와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실밥을 제거한 후에, 그리고 이제 장기 속에 들어있는 실밥을 어떻게 하냐, 그것은 의사하고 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의사분들이 이제 고주파 사용해도 됩니다. 그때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손과 발, 그리고 어 위주로 사용하시고, 발에 하실 때 내가 손이 좀 차갑다 그러시면은 손에다가 하시는 것도 좋지만 발에 하시면서 손에 비닐장갑을 끼십시오. 음식할 때 쓰는 비닐장갑 있죠? 그 비닐장갑을 끼고 목장갑을 끼고 그렇게 삼, 사십 분을 발고주파를 하시고 나서 바로 이걸 벗지 마시고 어, 한 이십 분 정도 더 있다가 벗으시면은 아마 땀이 주로 흘러나올 정도까지도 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손가락에 있는 차, 뭐, 손 차가운 증상이라든지 관절염 이런 증상들은 쉽게 우리가 해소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뜨거운 피가 온몸으로 돌고 있는데 몸 피부에서 수분이 배출이 되면 공기하고 닿으니까 차갑게 느껴지거든요. 효과를 보시려면 이걸 공기하고 접촉 못하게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번에 말씀드렸듯이 면티를 입고, 긴팔에 면티를 입고 위에 옷 하나 두꺼운 걸 입고 그 위에 등산복을 입든지 땀복을 입든지 그리고 모자를 쓰고 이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빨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주파 끝나고 나서 바로 샤워하지 마시고 끝나고 나서 옷은 한 이십, 삼십 분 후에 벗으시고 샤워는 삼십 분 이후 좀 밖에 열이 식은 다음에 샤워를 하셔야지, 여름에 고주파 하고 나서요 땀 많이 흘리고 나서 찬물로 샤워하잖아요. 나와가지고 수건으로 땀을 닦, 아, 물기를 제거하고 나, 나면은 곧바로 또 땀이 바로 나옵니다. 그만큼 심부열이라는 거죠. 속이 뜨거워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반드시 삼십 분 이후에 하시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우리가 뼈라든지, 어, 염증이 부어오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냉으로 치료해야 된다는 거. 그때는 고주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게 가라앉고 나서는 고주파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원하십니까? 정답은 체온입니다.